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곰형입니다. 네, 오늘은 음, 컨텐츠 영상이 아니라 공지 영상으로 찾아뵈었습니다. 네, 어, 메모장이죠. 음, 일단 곰형은 사실 인디밴드에서 연주자로 활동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네, 지금까지 곰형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달 좀 넘었어요, 사실. 예, 한 달여간의 기간 동안 밴드 활동과 밴드 에스엔에스 관리 등을 병행하면서 그 우리 곰형 유튜브에 사용할 컨텐츠에 사용할 맵을 직접 고르고 또 직접 녹화하고 또 직접 편집하고 비지엠 입히는 등 그런 시스템으로 활동해 왔는데요. 네, 원래 곰형 유튜브는 어, 제가 아프리카 티비와 유튜브를 병행할 계획으로 준비했었어요. 네, 또 제가 음악을 한 지가 꽤 오랜 시간이 되었는데 어, 음악 활동을 하다가 만난 유명 비제이 친구가 있어서 여러 자문을 구하다가 아, 너는 유튜브를 먼저 시작해보아라 라고 해서 어, 유튜브를 먼저 시작해보았고, 어, 너무나 감사하게도 꾸준히 댓글 남겨주시고 봐주시는 분이 계셔서 원래는 일주일을 계획했었어요. 예, 일주일을 계획했었는데 어, 그런 곰형 유튜브가 벌써 한 달 넘게 지속되었습니다. 그런 분들 덕분에. 그 다음에 제가 다음 업로드 영상부터는 어, 이미 아프리카 방송을 진행하고 있을 예정이며 또 멤버 한 명과 같이 진행할 예정일 것 같아요. 예, 밴드 멤버는 아니고요. 음, 정확한 날짜는 아직 준비되어 있지 않으나 짧으면 일 개월, 또 길면 이 개월, 네, 안쪽으로 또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 사실 지금까지 운영해오면서 힘든 분, 힘든 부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이제 밴드 스케줄이 겹칠 때나 아니면은 제가 그, 어, 사적으로 이제 또 어디 나가야 될 때, 음, 그런 일정들을 좀 꾸준히, 네, 그런 일정이 생기면은 그거를 할 수 있게 꾸준히 관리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 어, 약속이 잡히면 일주일 전에 미리 영상을 계속 찍어서 예약까지 걸어놓고, 네, 그래야지 안전하게 이제, 음, 제 사적인 스케줄이나 아니면은 밴드 스케줄을 맞출 수 있어가지고, 네, 좀 무리하게 해온 것들도 되게 많았고, 어, 여튼, 음, 시작하기 전 여러 고민을 많이 한 후에 계획을 많이, 어, 짜왔어요. 또 그것을 바탕으로, 어, 계획한 대로 최대한 짜보려고 많이 노력했었고요. 음. 또 사실 그, 어, 이거 시작하기 전에 아마 한, 한 달 동안 카페에서 그 거의, 네, 하루 종일 한 여섯 시간 동안 노트북을 꺼내가지고, 네, 컨텐츠 계획하고 뭐 그런 것들을 많이 해왔었는데, 네, 그래도, 어, 나름 잘 된 것 같아요. 네.
또 순수하게, 어, 영상 올린 날들만 그 기준으로 해서 지금까지 구독자 서른한 명, 또 조회수가 사백 건이 되었다는 거는, 또 일주일을 계획한 유튜브 활동이 한 달이나 운영이 되었다는 것은 오로지 구독자 여러분, 그 다음에 영상 봐주시는 고마운 분들, 또 댓글 남겨주시는, 댓글을 남겨주시는 고마운 분들 덕분인 것 같아요. 앞으로 마인크래프트를 지속적으로 할지 또는 컨텐츠 장르를 바꿀지 마인크래프트에서, 그 다음에 아니면 게임을 바꾸던가 뭐 장르를 바꾸던가 아니면은 그 방송 장르를 바꾸던가에 대해서는 시작하기 전에, 방송 시작하기 전에 멤버와 고민을 많이 하고 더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네. 이 영상에 대한 알림은 항상 켜져 있으니까 네, 좋은 의견 내주신다면 적극적으로 반영하겠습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어, 그리고 다음은, 음, 방송 영상으로 또 이번 공지 영상에 댓글로, 답글로, 음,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